숏빔은 왜 맞을까요? 자, 다 이유가 있어요. 항상 그래프는요, 사람들의 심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 심리를 잘 읽는다라면 여기서 많이 안 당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는 뭐 때문에 다우 이론 많이 봐요. 사람들이 다우 이론 왜 많이 볼까요? 시작할 때는요, 자, 보세요. 실질적으로 모든 기술적 분석은 다우 이론을 알고 난 후에 시작하는 것이 순서일 것이다. 무조건 다 알고 시작하거든요. 사람들 다 똑같이 봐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여기가 지금 제 떨어지는 어깨선이에요. 여기 건들면 저는 다 날릴 겁니다. 전체 다 익절하고 끝낼 거예요. 포지션 정리. 그러면 사람들도 다 그래요. 왜? 여기서 많이 올라갔다 툭 떨어진 이 어깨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는 자, 손절이 나갈 수도 있고 사람들이 손절을 내는 부분일 수도 있고 저처럼 익절을 하는 부분일 수도 있고 여기 떨어지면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패닉 셀 물량이 나와서 여기서 그냥 와장창 무너지는 거예요. 자, 와장창 무너질 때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보면, 자, 우리 또 피보나치 많이 보시니까 떨어지면 정확하죠. 여지 없어요. 0.382 구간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몇 퍼센트예요? 와장창 무너지죠. 요거 안 당하기 위해서 그냥 여기서 다 저는 익절을 하던 손절을 하던, 자, 제 숏 포지션은 여기까지 갖고 내려올 거예요. 그리고서 저는 2천만 원 수익 딱 맞춰놨으니까, 자, 그러면 자, 보자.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수익이 얼마만큼 났을까예요. 자, 첫 번째 1원칙 뭐죠? 잃을 때 적게 잃는다. 제가 봤을 때 매수 포지션이 잃을 때 얼마만큼 잃어요? 제가 여기 만약에 최초 들어갔다라고 치면은요, 저는 아마 요쯤 구간에서 손절을 했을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수익이 얼마가 났느냐? 거의 26%, 1300%가 날 수 있는, 자, 50배 레버리지 기준이긴 하지만 어쨌든 자, 25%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대비 내가 손절 잡는 구간은 굉장히 짧았어요. 자, 1대 25 구간. 자, 1% 손실 볼 수 있지만 나는 25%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거면 투자해요, 안 해요? 근데 25%의 수익을 다 먹어요, 못 먹어요? 남들은 여기서 이만큼 먹으면 오, 많이 먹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금방 수익 내고 빠져요. 여기가 몇 퍼센트 구간인데요. 자, 7%, 8% 먹고 빠질 것 같으면 딸 때 많이 딴다의 제1원칙이 지켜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죠? 저는 무조건 이 원칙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수익을 많이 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원칙을 갖고 같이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거 가지고 얼마 벌었어요? 저 여기 보세요. 자, 1600만 원 벌었죠? 그러면 1000%가 넘었으니까 얼마 가지고? 한 1600만 원 가지고 러프하게 잡고 160만 원 가지고 1600 만든 거예요. 맞죠? 자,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된다. 많이 먹었죠? 뭐 160만 원 가지고 1600만 원 먹으면 어우, 훌륭한 거죠. 너무 잘한 거죠. 자, 근데 저는 여기서 더 본다 안 본다? 더 보죠. 자, 보세요. 제가 왜 더 보느냐? 저는 이 파동이론을 가지고서 또 수익을 내기 때문에, 자, 저는 어디까지 볼 거냐? 자, 1파, 2파, 3파, 4파, 5파까지 봐요. 자, 지금 1파, 2파에 3파 진행 중이에요. 왜?
3파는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쭉 치고 올라가죠. 3파 안에도 또 다른 소파동이 있죠. 1파, 2파, 3파, 4파. 지금 4파에서 뭐가 많이 나와요? 수렴 많이 나오죠. 삼각수렴 그리고 있죠. 자, 삼각수렴 이렇게 이쁘게 그리고 있어요. 여기서 올라가면 정상적인 3파는 이제 끝났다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럼 그때서부터 4파의 조정이 나오겠죠. 자, 이 조정 구간 뭘로 빠져요? ABC로 빠지죠. 이 조정 구간 내가 뭘로 먹습니까? 자, 우리는 숏 포지션으로 먹어요. 우리는 올라가든지 떨어지든지 50대 50이에요. 올라가든지 떨어지든지 50대 50인데 왜 현물에서 그렇게 자꾸 올라가는 거면 그냥 그렇게 목매고 있느냐 이거예요. 자, 저희처럼 이렇게 이런 차트 분석이 다 끝나면은요, 올라가는 거에만 목매지 않아요. 그러면 떨어지는 거에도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되고요. 또 다시 한번 올라가겠죠. 자, 정상적으로 5파까지 여기까지 딱 쳤다. 요 구간쯤 됐을 때는 저는 이제는 진짜 조정. 자, 이런 이 소파동의 조정이 아니고요. 진짜 조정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자, 좀 더 크게 볼 수도 있지만 이 시간 관계상 요 정도까지만 볼 수 있다. 그러면 여기까지 떨어지면 아주 정상적으로 이쁘게 빠질 수 있다. 자, 여기까지 올라가면 파동이 완성이 된 거기 때문에 그때서부터는 떨어질 수 있다. 그러면 이거 떨어지는 거에도 다우 이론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다우 이론 다 들어가죠. 떨어지는 거에 다우 이론 반대로 하면 똑같이 다 먹을 수 있어요. 자, 어느 구간을 갖다 대더라도요, 저는 거기서 수익을 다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다우 이론은 어디든지 통용이 다 돼요. 어느 구간을 저한테 찍어서 보여주더라도요. 자, 여기서 다우 이론 통해요? 안 통해요? 자, 올라가고 떨어지는 이 구간 건드려요? 안 건드려요? 안 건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구간 안 건드리면 계속 지켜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건드려요? 안 건드려요? 하고 저는 아마 이쯤에서 로스가 나갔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떨어지는 거 뭐 지켜볼 수도 있고 다시 하락으로 숏 포지션 진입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1600%, 1000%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도전에 손실이 많았냐? 자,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그러면 알겠는데, 많이 버는 건 알겠는데 항상 보니까 손실이 많더라. 손실 저는 많지 않아요. 왜? 로스 값이 짧기 때문에. 자, 여기 들어갔는데 로스 짧아요. 이만큼 먹어요. 아, 뭐 먹었든지 못 먹든지 항상 저는 짧게 짧게 로스를 잡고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으면 크게 내고요. 로스 짧게 내고요. 손실 내는 거 있죠. 100%는 아니지만 그리고 또 맞는 장이 있다. 자, 장에 따라서 이런 추세가 이어지는 장이 있을 수 있고, 자, 사이드 장으로 가면 사이드 장은 그러면 이 수익을 내기는 참 쉽지 않아요. 그럼 이때는 여기에 맞는 또 추세에 대한 장이 있어요. 그거는 또 다음 시간에 얘기하기로 하고, 자, 일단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자, 설명을 드렸는데 이 손실 적게 보고 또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방법이 궁금하시면 저희와 함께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거 이 원칙만 지킬 수 있으면 돼요. 자, 저희는 그 원칙을 지켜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혼자는 참 저도 지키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같이 하는 누군가가 있다라면, 왜 동호회 같은 게 그렇잖아요. 우리 동호회에 코인 같이 하는 동호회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희랑 같이 하신다라면 여러분들도 이 원칙 지켜가면서 재밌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한번 연락 주세요. 제가 편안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